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하드코어 야생 82일차를 즐겨보는 날인데요. 오늘의 81일차는 지금 진짜 빨리 급해요. 제가 저번 회차에 아요를 찾고 있었는데 댓글에 반응들이 되게 많이 봤어요. 댓글에서 뭐 2분 44초, 2분 24초 정말 많았는데 그냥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영상을 저도 그 영상을 그렇게 말씀하셔서 다 봤는데 그 부분대를 아닌 것 같아. 거기엔 아요가 없고, 그리고 다른 분들의 댓글 중에 몇 일차부터 몇 일차까지 없다라는 댓글이 있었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실 수 없지만 저는 무편집본을 가지고 있잖아요. 제가 무편집본을 가지고 있어서 한 72일차인가 3일차 그쯤을 봤는데 거기부터 아유가 없더라고. 그래서 엄청 돌려봤거든요. 그 전일차랑 그 다음 일차를 봤더니 대충 느낌에 늪 쪽에 있는 것 같아요. 그 늪 쪽이 약간 그거거든요. 여기 쪽이 약간 여기 이거 있죠. 그 꽃지형이라서 내가 유독 이쪽을 막 찾아보고 그랬었었거든. 그래가지고 이 늪 쪽쯤에서 여기 쪽쯤에서 잃어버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잘하면 여기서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방금 봤어? 방금 봤어? 뭐야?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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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여기 맞네. 아, 맞네. 여기네. 아, 여기가, 아, 그래, 이게 내가 안 친 적이 없다니까. 봐봐, 이름표 달려있잖아, 아요라고. 아, 제가 안 친 적이 없어요. 여기가 뭐냐면, 아, 저기 앞에서 야, 아야, 빨리 따라와. 앞에서 토끼를 찾았는데 토끼가 왜 있지? 있을 리가 없는데? 하고 나서 그 주변에 봤었는데 혹시나 다른 쪽에 토끼가 더 있을까 해서 막 둘러보다가 아이, 더 이상 없네 하고 날아가 버렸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 날면서 여기 위치가 된 게 아니라 날면서 한번 텔포를 따라갔나봐, 어딘가로. 따라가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꼬여가지고 아요를 못 데려왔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다행히도 찾았다. 아, 여러분 댓글로 물론 2분 24초, 2분 43초 얘기하셨던 분들도 저를 위해서 꼼꼼히 영상을 봐주셨던 분들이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몇 회차부터 없어졌는지 체크해주신 분들 정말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덕분에 어디 갔지? 우리 아요가 돌아왔어요. 아, 천만다행이다. 이렇게 토끼들이 있거든. 검은 토끼 새로 생겼네 또. 이렇게 있어가지고 천만 다행입니다. 아유야 들어가자. 가자 아유야. 이리온. 오케이, 지옥문으로 해서 데려가겠습니다.
자, 오케이. 아이오도 완벽하게 옮겼고, 자, 얘네들의 제대로 된 집을 하나 얼른 만들어줘야겠어요. 얘네들 집이라기보다는 내 집을 하나 빨리 만들어서 아이오도 그렇고 구독이도 그렇고 그리고 알람이도 그렇고 전부 다 잘 냅둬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마리의 반려동물이 있기 때문에 <laughs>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네 여기 있는 것도 솔직히 약간 불안한 게, 제가 이거 작업할 때 이제 지금 밤에 하고 있잖아요. 밤을 제가 안 지내고 있는데, 안 자고 있는데, 크리퍼랑 무서워 죽겠더라고. 빨리 좀 안전하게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아이오한테 먹을 것 좀 먹이자. 먹고 살아야지 아이오도. 그래 아이오야, 이때까지 고생해서 미안하다. 정말 해결이 된 것 같고요. 오늘의 일이 사실 아이오를 진짜 바로 찾고 싶었는데, 일은 또 해놔야 되니까 아이오가 어디인지 찾아놓고 다른 일 얼른 얼른 했었는데, 오늘 지금 보시면 제가 조금 바꿔놓은 게 있어요. 많이는 못 바꿨고 오늘은 조금 바꿔놓은 게, 여기서 봐야겠다. 학교 쪽은 아니고 학교 쪽을 지금 못 꾸며요. 못 꾸민 이유는 조금 이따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도로를 조금 더 넓게, 좀 더, 아, 넓게보다 길게 해놨고, 반대편에 인도라고 하죠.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인도를 지금 조금 더 뚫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완벽하게 길을 좀 뚫어놨는데, 하면서 뭐가 없어졌죠. 여기가 되게 어색하죠. 이쪽에 있던 편의점도 지워버렸고요. 편의점이 없어져야 건축이 좀 더 가능하기 때문에 편의점 지워버렸고, 이 도로를 만들었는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학교 맞은편에 건물들을 여러 개 세울 예정입니다. 건물들을 조금 세워서 진짜 한국맵 느낌, 한국 느낌이 나게 할 거고, 그로 인해서 정말 많은 일이 바뀔 거예요. 여기 창고도 내가 보기엔 이거 자동 창고를 진짜 옛날에 한다 해놓고 아직도 안 하고 있는데, 이게 위치가 되게 애매했어. 여기 결국 여기 쭉 이어되고 그랬었는데, 이건 그냥 차라리 지워버려서 아래쪽으로 내리던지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와 동시에 이제 양농장 같은 거는 아예 지워서 딴 데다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어느 건물 안에 넣을 수 있도록 아예 옮겨버리고, 호박 농사 같은 경우도 비닐하우스 얘기가 굉장히 많았지만 서울에 비닐하우스가 있을까? 이게 한국 맵이지만 약간 도시맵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한국 도시맵. 그래가지고 왜냐면 내가 잘 몰라요, 도시밖에. <laughs> 잘 보시면 이게 내가 다녔던 초등학교 근처 정도로 짓고 있어. 그래가지고 몇 개 다 옮겨야 됩니다. 아마 얘는 옮겨서 잘하면 지하로 가던가 아니면 아예 다른 공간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너무 꿀이긴 한데 이 위치가 너무 꿀이거든요. 호박이 엄청 싸요. 내가 가만히 지금 보이죠?
위치가 너무 좋은데 아무래도 약간 건축을 위해선 조금 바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해서 건물 지어서 만들 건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큰 건물만, 이 큰 도로만 이용할 게 아니라 조금 한국맵 쪽에서 많이, 그러니까 돌아다니면 아실 텐데 한국맵은 솔직히 많이 없으니까 실제로 돌아다녀 보시면 아실 텐데 건물들 사이사이로 골목이 있고, 그리고 그 골목 골목 골목으로 해서 건물이 조금 더 조금씩 조금씩 더 있고 해가지고 있는 게 보통 한국, 뭐라 표현해야 돼? 한국이잖아요. 아닌데 되게 여기 다 다르잖아. 이렇게 내가 산 쪽은 거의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조금 표현해 주려고 하거든요. 대충 느끼기에는 정문에는 뭔가 골목이 있으면 안 되고, 이제 신호등 같은 것도 좀 만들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왜냐면 이것도 건너갈 때 그냥 건너가면 안 되니까 신호등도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밤 됐어요. 근데 큰일 났네. 신호등도 만들 거고, 대충 이쪽에서 이제 골목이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 이쪽을 이렇게 파가지고 한 제 느낌에는 좀 좁은 골목이랑 넓은 골목을 조금 나눠야 될 것 같아요. 느낌에는. 느낌 나눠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로와 구도가 얘들아, 자 이쪽. 오랜만에 반려동물의 약간 방해를 받네요. 길은 좀 넓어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 제 생각에는 한 5곱파, 아, 5칸? 5칸 정도를 뚫어가지고 이쪽으로 아마 쭉 길을 만들지 않을까 생각 중인데요. 지금 근데 약간 다르게 하는 게, 약간 이쪽 인도는 뭔가 원래는 벽돌 같은 느낌으로 어떻게 표현해야지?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잖아. 근데 그거 느낌은 일부러 안사람으로 내놓고 실제로 골목들은 그런 느낌은 솔직히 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느낌이랑 다르게 일반적인 도로로, 이게 좀 차이가, 제가 그거랑 이거랑 왜 다르게 차이를 주는 게 이렇게 했냐면, 그거는 이렇게 블럭들 사이사이가 보여. 실제로 인도 거기 좀 다 쪄놓은 곳에는. 근데 그런 곳이 아니면 이런 식으로 이어져 있다는 느낌이 없거든. 그래서 그렇게 위해서 돌을로 조금 작업을 해봤고요. 아마 이런 식으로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대충 이런 식으로 가다가 요 앞에 건물 아니야, 쭉쭉. 아 왔다 씨. 아 왔다. 아 영상 좀 찍자. 사실 진짜 지금 준비가 너무 힘든 게 <laughs> 팬텀이 너무 많이 떠요. 이제 내가 준비 시간이 너무 기니까 이제 2일차밖에 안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팬텀 한 10마리 가까이 뜨더라고. 미칠 것 같아. 일단 무시하고 할 수가 거의 없겠죠? 아 아니야. 아유야. 아니 구독아. 우리 구독이가 있잖아. 아, 오케이. 평소 준비할 때는 내가 여기서 없어가지고 오케이, 구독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오케이. 소리만 여러분 무시해주세요. 소리만 무시해주신다면 제가 빠르게 진행 좀 하겠습니다. 죽이고.
그냥 쭉 건물이 생기는 게 아니라 이쪽 옆에도 건물이 좀 더 생기고 막 좀 여러가지 블럭이 한 여기 또 감싸가지고 있고 그런 거를 조금 많이 표현해 주려고 합니다. 여기 쪽만 길이 있는 게 아니라, 어우, <laughs> 길이 있는 게 아니라 <laughs> 길이 있는 게 아니라 쭉 가서 길도 좀 더 이을 거고, 좀 더 이쪽 중간중간에 왼쪽으로도 꺾고 오른쪽으로도 꺾고 아니면 양쪽으로도 꺾고 하는 길을 여러가지 만들어 볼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고. 그래서 원래 바닥을 잔디로 바꾼다고 했었었는데 아마 잔디로 바꾸지 않고, 팬텀 날아다니는 것 봐. 여러분 잔디로 바꾸지 않고 돌 위주로 바꾸게 될 것 같고, 건물이 들어올 때마다 바닥을 바꾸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돌로 다 바꿔놔도 그 바닥을 계속해서 바꿀 것 같거든, 편의점처럼. 그래서 미리 바꿔주지 않을 예정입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점이 하나 있죠. 이게 지금 제가 이야기를 드렸었을 때는 길이 이거밖에 없어. 저리가. 길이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 되게 좁잖아요, 이쪽 건물이. 그래서 이렇게 하고 끝낼 게 전혀 아니라, 제가 정말 옛날에 학교 짓기 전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는 지금 여기 딱 곡괭이 동상, 여기가 마을의 중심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을의 중심에서 보이는 곳, 지금 시야에 보이는 곳 여기 있죠. 이렇게 보이는 곳을 전부 다 제 한국맵 도시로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을 전부 다 메꿀 겁니다. 지금 땅을 전부 다 메꿀 거예요. 그래서 그 공간만큼의 도시맵을 할 거니까 좁다고 생각해 주지 마시고 조금만 천천히 많이 많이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근데 오늘 또 준비한 게 있어요. 오늘 또 뭘 준비했냐면, 지금 해보니까 이거를 제가 다 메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메꾸고 있냐면, 이게 지금 안쪽까지 다 메꾸고 있어요. 그냥 위에만 막는 게 아니라, 위에만 막았으면 사실 지금 다 막았겠다. 근데 위에만 막는 게 아니라 안쪽까지 전부 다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시끄러워. 약간 그 물소리가 물 안쪽에 있으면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그 시끄러움의 방지와 그리고 물좀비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drowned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전부 다 막고 있는데, 이게 좀 어마무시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지금 제가 나름 잘하고 있죠. 이게 더 빨리 하는 법도 있거든요. 빨리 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영상에 자주 나왔지만 키를 딱 바꾸고 그 마우스 키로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빠르게 이렇게 보이죠? 메꿔지는 걸로 해도 이런 식으로 제가 메꿔지는 걸로 해서 메꾼 건데 이게 진짜 쉽지 않아. 근데 이게 바다를 메꿀 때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스펀지를 쓰는 게 낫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바다를 메꾸는 외국 사람도 있더라고. 제가 보통 외국 유튜버 거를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 같은 사람이 은근히 있어, 외국에도. 그래가지고 그걸 보고 조금 아이디어를 얻어서 메꾸는 법을 생각을 해왔습니다. 귀찮긴 하거든요. 진짜 귀찮긴 해요. 왜냐면 이거 길을 일단은 메꿔야 돼. 일단 메꾸는 것도 메꾸긴 메꿔야 돼. 근데 전부 다 안 메꾼다는 점이 있긴 하죠. 이런 식으로 메꾸고, 아, 이거 하필이면 메꾸는 쪽이 조금 좋은 위치가 아니거든요. 제가 이거를 왜 하다 말았냐면, <laughs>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그냥 아이 이런 방법 없어도 그냥 노가다 하면 돼, 오랫동안 하면 돼 하다가 안 했던 이유가 너무 깊어. 그래가지고 지금 방법이 아마 조금 더 좋을 겁니다. 일단 좀 메꿀게요. 조금만. 위에까지 메꾸는 게 가장 키포인트. 수면 위까지 메꾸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메꿔야 돼요. 딱 여기 위에까지 이렇게 메꿔야 정확하게 할 수 있어. 자, 지금 이렇게 살짝만 메꿔놨습니다. 길게 사실 진짜 멀리까지 해야 되는데 일단 짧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오늘 보여드리는 용도로만 해서 이렇게 막고요. 지금 보시면 세 칸을 남기고 이 옆에 가로는 상관없어요. 가로는 넓어도 얼마나 넓어도 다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상관없고, 지금 여기만 세 칸으로 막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바로 스펀지를 쓰는 겁니다. 이 스펀지가 5 곱하기 5로 아마 빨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에서 이걸 쓰세요. 그럼 이게 내려가거든? 그럼 위부터 여기서 지금 칸 여기 있으니까 또 이 정도 이렇게 간격을 잘 생각을 해서 이렇게 빨아들이고, 그리고 내려가서 또 빨아들이고 또 내려가서 빨아들이고 해가지고 이걸 점점 없애는 겁니다. 점점 아래쪽으로. 결국엔 스펀지를 굽고 스펀지를 구해야 되는 점이 있지만 그리고 다시 스펀지를 캐야 된다는 점도 있어요. 캐야 되는 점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이게 더 빠르겠더라고요. 왜냐면 얘는 이때까지 여길 다 메꿨어야 되니까 블럭으로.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스펀지 하나만으로 이렇게 쑥쑥쑥 빨아들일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이득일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은 여기만 그 횃불을 따로 설치를 하면 이제 그 몬스터가 안 나오거든. 그래서 몬스터 안 나오니까 위에 쪽만 스르륵 막아주면 돼요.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이 방법이 낫겠더라고. 스펀지 엄청 많이 구해오고 스펀지를 재활용을 해야 돼요. 제 생각엔 재활용 안 할 수는 없어. 스펀지를 무조건 재활용해야 되는데 스펀지를 많이 구해오고 이걸 막으면 될 것 같아요. 3 곱하기 3 하는 것보다 <laughs> 이게 훨씬 나아. 그래서 아마 한동안 이런 식의 아마 바로 물로 한 번 할 때마다 제가 스펀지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길을 쫙 만들어 놓고 물로 빨아들이고 막 그럴 거라서 한동안 이런 길이 많이 생길 텐데 이것 때문이구나 라고 알아주시면 되고, 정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간척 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런 생각도 들 거예요.
그럴 거면 애초에 여기가 아니라 딴 데로 하지 왜 여기로 하셨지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근데 그거는 저도 살짝 후회 중이에요. 저도 살짝 후회 중인 게, 아니 이게 중심을 저기 스폰 지역이 저기라서 뭐 그 셜커나 다른 거 그 엔더 월드를 옮길 때 여기, 오 깜짝아, 여기 때문에 했었거든요. 여기서 스폰돼 걔네들이. 그래서 스폰되는 것 때문에 여기로 했었는데, 차라리 그 애들을 조금 더 뒤로 레일로 옮겨가지고 뒤로 밀어도 미는 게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냐면 학교가 너무 오래됐어요. 학교를 뒤로 옮기기에는 너무 오래돼가지고 차라리 간척 사업을 하는 게 낫겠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팬텀 맞다. 일단 아침이 되고 진행을 좀 하죠. 아 힘들어. 팬텀. 바다신전이라고 하는 거를 물을 빼고 그 바다신전을 지워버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히려 더 쉬울 겁니다. 지우지 않으니까요. 그때는 지워버렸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안 지우고 그냥 여기 있는 것만, 여기 물만 이렇게 빼가지고 횃불만 설치하면 되니까 조금 더 쉽게 진행을 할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해봤으니까 어렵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 이거는 아직 각만 잡아놓으려고 하는데요. 아직 간척 사업이 안 돼가지고 각만 잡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약간 아파트의 외관을 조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계단은 역시 안 쓰이겠네요. 외관을 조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내부는 신경을 전혀 안 쓸 거예요, 저는. 그래서 이 몬스터 타워를 외관 쪽으로만 해서 아파트를 하고 이거를 내부에 넣어 놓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고민 중이에요. 이 몬스터 타워를 몇 개 더 늘릴지. 근데 그건 아직까지 정말 고민인 상태라서 확실하게 모르겠고, 이걸 올릴 때 150에 92에 103이니까 한 칸 더 옆으로 가면 149, 이런 거 재면서 이제 해야 되거든요. 이 속도 증가를 2로 걸고 그러고 가면 시프트도 원래 걷는 것보다 시프트가 좀 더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설치하는 게 조금 미세하지만 조금 빨라져요. 좀 많이 미세하긴 한데 좀 빨라져가지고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비교가 가능한지는 모르겠어. 나는 이거 2를 걸었을 때 확실히 오 후루룩 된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 근데 많은 비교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로 이제 설치하는 거는 이렇게 한다라는 걸 얘기해드리고, 일단 그냥 끝까지 올려보죠. 올려가서 보는 게 중요하니까. 잠깐만, 이거 왜 안 올라가냐? 헐, 잠깐만, 뭐야? 아!
설치 잘못했는데? 계산해서 한 건데 이거? 이거 딱 계산해서 한 건데 왜 옆에가 닫혀? 이걸 막아야 되거든? 아, 저거 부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부셔야 됨. 근데 지금 느낌은 감이 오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딱 그 느낌, 여기 벽이 딱 올라가면 여기에 뭐 104 막 이렇게 써있고 104 써있어서 아 이게 104호 동이구나 막 그런 거 써있는 것처럼 만들어질 거고, 하나만 짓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많이 여기다 한 대여섯 채 지어가지고 아파트 단지의 느낌을 훨씬 더 많이 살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아, 이게 왜 밖에 쪽 거를 설명하면 안 돼. 지금 난 그러니까 11차 동안 저는 학교를 완성할 예정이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밖에 쪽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것저것 곤란한 게 많네. 왜 이러고 있냐면 이게 다 주민 때문이에요. 주민이 지금 이게 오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원래 주민이 이렇게 거래를 하고 나면 땅땅땅땅 소리가 들리면 이걸 전부 다 초기화를 해야 되거든요. 이 X 표시를. 근데 이게 지금 안 되더라고. 지금 봐, 지금 볼까? 자, 봐봐, 봐봐, XG, XG, 봐봐요. 봐봐요. X죠, X죠. 이게 안 되더라고. 분명히 원래 이 땅땅땅땅을 하면 얘네가 전부 다 초기화가 돼야 정상인데, 아, 이번에 얘네는 됐나 보다. 얘네는 됐나 보다. 돼야 정상인데 안 되더라고요. 또 했어요. 또 땅땅땅 했어요. 또 안 됐죠. 또 안 됐어요. 이게 안 됐더라고. 근데 이게 내가 왜 오류인지 아닌지 모르겠다고 하는 게, 이게 원래는 하루에 두 번이 맞아. 보이죠? 써있어. 하루에 두 번이 맞다고 써있거든. 근데 옛날에도 이게 두 번을 해줬다가 약간 횟수를 늘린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냥 이 소리만 나면 그냥 바로 됐어, 초기화가. 근데 이게 안 되게 이번에 업데이트하면서 바뀌었더라고. 그래서 지금 모르겠는 게, 이걸 아예 패치를 한 건지 아예 진짜 두 번만 되게 하려고 패치를 한 건지. 지금 초기화 됐다. 안 됐다. 얘는 또 안 됐다. 아, 모르겠어. 봐봐. 근데 또 되는 애가 있고 또 안 되는 애가 있어요. 이게 때문에 잘 모르겠어. 아무튼 안 되게 하려고 패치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것 때문에 지금 학교를 위한, 이게 지금 얘만 안 되는 게 아니거든. 이쪽에 있는 벽돌을 제가 사고 있는 애들도 안 되거든요. 뭔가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계속 저렇게 지속이 될 것 같아. 원래 애초에 두 번밖에 안 된다고 적혀 있었고 무한으로 되던 게 오히려 오류 같아가지고 지속이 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원래 아파트를 지어놓으면 그 아파트 안에다가 주민들을 쫙 넣어가지고, 지금 제가 4마리 5마리씩밖에 안 하는데 한 20마리 이렇게 쫙 해두면 아마 시간에 좀 초기화 되더라도 좀 인원이 많다 보니까 괜찮을 거거든요. 그래서 20마리 정도로 해서 그냥 아예 인원수를 늘려버리자 라는 것도 현재 방법이라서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자, 아무튼간에 오늘은 그러면 이제 박물관 쪽을 이야기를 하고 끝내려고 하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오늘 박물관으로 돼지 좀비를 좀비 피그맨을 넣어놨습니다. 약간 빨간색으로 미리도 표현하고 그 지옥 느낌으로 했는데, 지옥 위쪽이 아무래도 지옥 위쪽에는 이런 식으로 좀 섬이 있는 경우도 있어서 그거를 조금 표현해 놓으려고 해놨고요. 얘가 웬일로, 아니 넣을 땐 괜찮았는데 지금 모습을 안 보여주거든요. 저기 지금 보이죠? 얘는 용암에 들어가도 마그마 블럭에 닿아도 데미지를 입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용암을 넣어놨는데 <laughs> 짜증나네. <laughs> 분명히 넣을 땐 여 위에다 넣어놨었는데 막상 놓고 보니까 저기 안에 들어가 있어서 볼 수가 없네. 자, 오케이 됐다. 이런 식으로 일부러 약간 넣어지는 공간도 했거든요. 지역 그 네더렉 공간이 이런 식으로 뭔가 들어가 있는 공간도 있어가지고 표현을 해놨고, 얘는 일부러 따로 먼저 만들었어요. 빨간색을 할 때 같이 만들까 하다가 지옥은 저번에 다른 월드에서 한 적이 있어서 그냥 보여드려야겠다고 했었고, 이런 식으로 대준비도 넣어놨고요. 좀비픽을 넣어놨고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긴 얼음이고 반대편은 용암이고 조금 뭔가 의도적으로 만든 것 같지만 절대 의도적으로 한 건 아닙니다. 얼음과 불을 이렇게 표현한 건 아니에요. 아 맞다, 라이터! 라이터로 불 표현하려 했는데 깜빡했구나 내가. 아, 다음에 라이터로 좀 표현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정글 주민도 넣어놨고, 그리고 좀 바꾼 게 그 타이가 주민 원래 옷 입고 있었잖아요. 그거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것까지 바꿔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다는 것도 이야기 드리고, 또 하나의 문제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뭐냐면 얘가 죽었어요. 이해가 안 가거든? 죽을 만한 이유가 없거든? 죽을 만한 이유가 없는데 죽었더라고. 그래서 나중에 닭을 좀 다시 구해야 될 것 같고 위치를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예 그래서 다음에 할 때 그걸로 하려고요. 그냥 아기 좀비들만 있도록, 탄 거 말고 아기 좀비들만 있도록 해볼 예정입니다. 우선 간단하게 돼지 좀비 박물관에 만들었던 이야기와 함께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아! 여러분 그래요, 이 얘기를 깜빡했네요. 아파트 재료 조금만 더 구해올게요. 지금 막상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재료가 너무 부족해서 재료를 좀 많이 구해놓고 저번에 말했던 콘크리트 그 제작법을 좀 얘기하면서 재료를 좀 더 구해놓고 이야기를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회차에 제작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